안녕하세요. 예진TV의 예진이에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게스트분 한 분을 모셨는데 그분이 오늘 마지막 촬영이 될 것 같대요. 그리고 다음에 또 영상을 찍는데요. 계정을 옮겨가지고. 그분은 바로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여러분, 하리입니다.
하리님이 오늘 이 영상이 마지막이고 이제 다른 폰으로 바꿔요, 오늘.
잘은 모르겠어. 미세한 건 잘 모르겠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걸로 이제 영상을 찍는데요. 다른 폰으로. 근데 오늘은 마지막으로 액체괴물 먼저 해볼게요.
하리라고 똑같은 이름 할 거니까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는 그대로죠? 폰 바꿔도?
근데 폰 바꾼다고 해가지고 계정을 다 옮기지 못할 것 같긴 하고. 일단 이거는 제 게들이에요.
네, 마이구미 액계예요.
근데 그 초코비 색깔로 나온다.
그니깐요. 이거 되게 진한 포도 색깔인데.
이거는 다른 게 없도록 이게 좀 어둡죠? 불을 안 켜서 그래요.
이 바람소리 주의해주세요.
문 닫을게요.
저희가 더워갖고 문 열어놨거든요.
네.
지금 여름 아닙니다. 봄입니다, 봄.
봄인데 바람이 되게 많이 불어. 이거 반사.
오늘 비 올 것 같아요. 오늘 수요일이에요. 제가 영상을 오늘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만지도록 할게요. 오늘은 3월 7일입니다. 냄새. 이거 네가 아까 준 거. 저희는 둘이는 반모했습니다. 맞죠?
네.
보이시죠?
엄마야, 카메라가 흔들려요.
<laughs> 이거 거치대 요거 지웁니다.
연필깎이 거치대라고 하죠. 이름하여 연필깎이.
ASMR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이제부터 조용히 들으시고 이어폰 착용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소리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소리를 키우세요. 여러분, 순서를 정할까요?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네요. 저는 하리님한테 양보하도록 할게요.
예?
그럼, 아니, 저는 하리님한테 양보할게요. 고고 보러 가실까요?
네, 여러분 자리 바꾼 상태고요. 이렇게 해야 거치대가 똑바로 하네. 시작해볼게요. 초점아 날아가지 마라. 코 훌쩍거려서 <laughs> 죄송해요. 초점아. 됐다.
아니에요. 소리가 안 나요. 아니, 조금만 더.
방귀 소리 아니에요.
<laughs> 방귀살이 아닙니다.
제가 책임을 맡고 있어요.
소리가 제대로 나진 않아요. 네, 이제 예진TV님이 예진님.
여러분, 저 지금 저도 7월달쯤에 휴대폰을 바꾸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름을 바꿀 거예요. 7월달에. 뭘 바꿀 거냐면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붕붕이로 바꿀 거예요. 붕붕이.
붕붕이?
네, 붕붕이로 바꿀 건데요. 붕붕이라고 많이 치셔보세요. 밑에 붕붕이라고 딱 칠 거예요. 나연이 그려져 있고요. 저 붕붕이 얘는.
박지윤 그려지지 않아?
아, 박지훈이 바꿨어.
예진에는?
나 나연 팬이라서. 박지훈 팬이고요. 여러분들 강다니엘 팬이시죠? 다 아세요. 아, 박지훈 팬일 수도 있고 이대휘 팬일 수도 있고 뭐 워너원 다 팬일 수도 있고 뭐 라이걸리 팬일 수도 있고 뭐 워너원 중에 아무튼 몇 명 있겠죠? 좋아하는 분들.
네, 그럼 이제 예진TV 예진님의 ASMR 들어갑시다.
이제 빠밤! 저의 ASMR 시작해볼게요. 잠시만요. 이렇게 하면 소리가 잘 나요. 자동 실패. 제가 편집 안 할 거예요. 목소리는 모르겠. 근데 목소리는 녹음할지도 모르고 안 할지도 몰라요. 저의 편집이 귀찮으면 안 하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게 더 많을 것 같아요. 이분 옆에서 되게 시끄럽게 하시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소리 안 들리셔도 들어주세요. 잠시만요. 여러분, 2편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먼저 제가 그냥 이번에 만질게요. 이건 제모 느낌 나는 애고요. 물 좀 넣어도 잠시만요. 물 좀 넣어. 자, 그냥 할게요. 마블링 있는 것 같아.
<laughs> 죄송해요.
하리님이 진짜 구독자 많은데
별로 없어, 25명.
나보다 많아요. 나 7명이에요.
그래도 25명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원래 23명이었는데 이제 뭐지? 2명이 더 늘었어요. 오, 감사합니다.
누가 구독해주지 대체 쟤는?
콩류랑 분도. 나도 근데 모르겠어. 구독 계속 해주시고 있더라고요.
나는 잠시만요. 친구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안녕, 안녕, 안녕. 하동이들 안녕.
저는 이제 여러분들 애칭 댓글로 제발 남겨주세요. 붕붕이들. 제가 붕붕이거든요. 이제 여러분들 애칭은 여러분들이 남겨주세요. 네, 그럼 바이.
안녕.
안녕.